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일차 2일차고
오늘은 시험 보는 날.
아, 콧물이 막 나와. 들어왔고요. 15분 동안 warm up 하라고 하셨어요. 전 피아노와 함께 목을 풀어볼게요. 너무 털었어. 1시간을 봤어요. 사실 15분 본다고 해서 되게 짧을 줄 알았는데 1시간이 warm-up time을 주거든요. Warm-up을 하고 오디션을 보고 그리고 마지막에 인터뷰라고 면접을 봐요. 그래서 영어로 면접을 보는 건데 영어로 보다가 갑자기 저도 서실음 나왔어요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귀여워. 엄청 크죠? 돈키호테. 이거 봐요. 이게 뭐야. 대박 좋아. 엄마한테 이거 스도쿠 제일 어려운 거 찍어서 보내서 어려운지 물어봤더니 너무 쉽대요. 그래서 못 사다 줄 것 같아요. 와플 먹으러 왔어요. 저기서 승민이가 시험 보는데 저는 이미 끝나서 아까 돈키호테 갔다가 다이소도 들렸다가 돌아다니다 왔습니다. 짠!
이거 한 번 더 찍을 수 있어.
하나씩.
이거랑 이거랑
응. 이거랑. 아, 귀여워, 다.
이거랑 이거. 이게 다 좋아.
가, 구라, 구. 뭐래? 너무 귀엽다.
진짜 웃겨요.
Passengers changing to the Denentoshi Line for Shibuya, please transfer at this station. The stop after.
짜잔, 여기 무슨 역이에요?
아키하바라.
왜 약간 코엑스 느낌.
맞네!
진이잖아! 어머, 야, 이따 갈까?
어.
여기는 우리 운명이야, 근데 사실. 아, 밥도 파네?
어.
오늘 우리의 밥.
그리고 아마 제가 어디야? 여기. 그리고 여기, 아, 저기가 오리온 자리가 있나?
별이 엄청 많아.
어? 이거 봐. 동화. <laughs> 동화야.
여쭤볼까?
어,
민서야, 우리가 찾았어. 진짜.
멀리 가봐. 섹시.
왜 티티게 도쿄타워. 도쿄타워가 보이지요? 너무 커. 야, 근데 너무 커. 짜잔. 도쿄타워. 와, 여러분 저거 봐요, 저거, 저거. 어머, 어머. <laughs>
구독자 애칭 정해.
여러분, 구독자 애칭은 10만이 되면 정할게요.
홀씨 어때, 홀씨?
홀씨들?
어.
헉, 너무 좋아.
또 재민이 왔다. 도쿄 타워.
이제 집 가요.
걔는 옷이가 됐다고? 훨씬.
まもなく2番線に六本木都庁前経由光が丘行きが到着します。ドアから離れてお待ちください。
야, 너 너무 어깨가 깡패 같아?
아니, 이거 유튜브 꼭 써.
짜잔, 오쿠보역에, 오쿠보 맞나?
맞아.
오쿠보역에 도착했고 지금은 <laughs> 너무 무섭게 떨어졌어. 아, dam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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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mn, damn, damn! <laughs> 아니, 여러분, 승민, 어?
아니, 뭐야? 어떡해?
무서워. 개미 같아, 개미.
같은 사진 하나도 없어. 다 달라.
맞아, 하늘 아래 같.
짠.
짠. 아니, 어딜 찍어? 승민이의 먹방.
응.
괜찮아?
나는 이거야.
이거 봐요.
나 마라엽떡 너무 먹고 싶어.
우리 한국 가서 사마라주의 보고 먹을까? 저 보기 전에.
좋아. 아, 되나?
안 될 수도.
나 그때 동화 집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겠냐, 아니, 겠냐래 되나? 이거?
할 수 있어.
괜찮아?
어?
응?
그럼 이걸 하는 이유가 뭐가 있어?
오!
오, pretty! 얘 예쁜데?
와우. 오, 와우. 오, 와우. 오, 와우. 오, 와우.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포키가 미쳤어요. 이게 포키거든요? 딸기 포키? 근데 두 개가 들어있어. 아니, 거짓말이야, 이건. 이거 보세요. 쩔죠? 제일 좋아하는 빼빼로.
뭐,
저작권.
예.